뷰가 너무 좋아요.
아, 너 우린데. <laughs>
안녕하세요, 머머씨입니다. 저희는 스위스에서 이탈리아로 넘어왔는데요. 이탈리아의 주요 도시를 기준으로 여행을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꼭 가보고 싶었던 이탈리아 남부 여행을 먼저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남부 여행에서는 절대로 빠지지 않는 아름다운 절벽마을 포지타노로 가보았습니다. 저희는 숙소와 교통을 고려해서 살레르노라는 지역에서 며칠을 머물었고 그곳을 기점으로 포지타노와 아말피를 다녀왔습니다. 피곤해요.
전력 질주.
아, 뛰어왔더니 너무
<laughs> 전력 질주.
힘을 줄여야겠다.
해변에서 쓰러져 누워서 잘 가.
살레르노에는 선착장이 있어서 포지타노와 아말피와 그 주변의 해안가 마을을 가는 배를 탈 수 있어요. 그래서 이날 포지타노에는 칠십 분 정도 가는 거리였고 한 사람당 요금은 십이 유로를 냈습니다. 그러면 포지타노 당일치기 여행 같이 가보실까요? 드디어 포지타노에 도착했습니다. 사진으로만 봐왔던 포지타노를 직접 보니까 바다 위에 떠있는 알록달록한 작은 섬 같은 마을이었어요. 어, 절벽과 바다 사이에 교묘하게 있는 그런 마을이었는데요. 묘하게 매력적인 곳이었습니다. 저희는 먼저 마을의 가장 높은 곳을 가서 바다를 보기로 하고 골목길을 엄청 걸었습니다. 그러다가 뷰가 정말 예쁜 식당에 들어갔습니다.
예.
Risotto ai frutti de mer.
야.
Yes, check with this one.
야, 야, 야.
다 나와, 바다라 나와?
장난 아니다, 야. 야, 오십만 원짜리 사진이다. <laughs> 아우, 뿌듯해.
표정 봐.
먹자.
오빠 이거 봐.
<laughs> 맛있게 먹자. 야, 호사다, 호사.
진짜 신혼여행 호사를 누리고 있습니다. 리조또랑 랍스타.
해산물 리조또.
자그마치 랍스타.
그냥 살짝 볼게요. 음, 밥도 덜 익혀.
음. 아, 진짜?
은근 엄청 짜. 빵 먹어야겠다.
뷰가 너무 좋아요. 이런 뷰에서 밥 먹고 있어요, 저희. 신혼여행. 신혼여행 스타일이에요, 오늘. 안녕. 랍스타 바르고 있습니다.
어우, 예.
여기다 꺼내서 바르는 건가?
아니, 이건 껍데기 버리라는 거. 오.
랍스타 바르는 오빠. 엄청 잘 바르시는데요? 기대에 찬 표정. 맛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물가 비싸다는 포지타노에서 비싼 걸 먹고 있어요.
스위스도 겪어본 우린데 뭘. <laughs>
뷰가 너무 좋습니다. 날씨도 너무 좋고. 진짜 날씨 너무 좋은 것 같아. 다니는 데마다. 그치?
자, 요 살 하나가 지금 십삼 유로예요.
<laughs> 근데 빵을 어디다 찍어 먹는지 모르겠어.
아, 이거 엄청 짜. 빵 계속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아.
발사믹이랑 이거. 음.
아, 엄청 짜. 아, 역시 no salt 해야 되는데.
음. 이것도, 이것도 짜?
엄청 짜. 믹스.
안 짠데 맛있는데?
아니, 해산물은 딱 좋아. 근데 쌀이 짜다고, 쌀이. 오늘 한 스푼 주던데 왜 안 준다 여기는?
안 짜.
안 짜다고?
응.
입맛이 이상하게 변했네? 엄청 짠데 이거 안 돼.
그런가 봐.
음. 서브 메뉴를 하면 뭐 햄 에그 샌드위치를 한다 그러면
음, 진짜.
겁나 짜다.
오빠 이쪽 겉에만 먹거든. 국물이 짜네. 국물이랑 같이 먹을 거야.
져버릴 거든. <laughs> 아, 국물 겁나 짜. 미치겠네. 이거 어떡하지?
빵이랑 같이 먹어야 돼.
빵으로도 해결 안 되는데?
아, 진짜? 빵에 얹어 먹어.
좀 격리시켜야겠다 밥을. 아이고. 너무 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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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리조또 너무 짜.
<laughs>
Take away. Take away. <laughs> 아!
어, 어,
미치겠네.
어.
가버려. <laughs>
아.
오케이. 세이브.
아.
난, 나, 우리 난리 치는 거 다 찍겠다.
<laughs> 저기 봐봐. 다 수영하면서 떠 있어. 잠수하고 막 난리다.
이제 곧 저기로 갈 거야.
야, 밥 먹는 게 좋은 게 계속 풍경을 음미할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
오, 저거.
돈 쓰지만. <laughs> 돈 쓰는 만큼.
아, 올라온 거 힘들어서라도 밥 여기서 먹으려고 그랬어.
<laughs> 고마워, 오빠.
그냥 밥 먹어, 그냥 맛있게. 돈 생각하지 말고.
너무 맛있어.
이제 나도 이제 돈 생각 안 하고. 나 요새 가계부도 안 적어.
<laughs> 그건 아니지.
<laughs> 될 대로 되라.
<laughs> 될 대로 되라.
몰라, 이제 나도 모르겠어. 오십 일 넘었어 이제. 이제 비싼 지역 다 넘었으니까 모르겠어 나도 이제. 대충 살아. 돈 떨어지면 뭐 히치하이킹 하는 거지 뭐.
뭐지? 음. 아, 좋다.
네.
와.
오, 스탠드가, 스탠드가.
오, 예쁘다. 포지타노 골목골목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내려가면 저쪽 내려가는 길이다.
절경마을이다.
배경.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갈까?
어, 이렇게 내려가는 길도 있다.
와, <gasps> 너무 멋있습니다. 너무 멋있어요. 이런 길에서 내려오는.
어, 어디다, 어디다가 들이대는 거야.
<laughs> 오빠, 우리 오늘 신혼여행 온 기분 들어요, 그쵸?
에.
<laughs> 다섯 시가 나가야 되는 게 아쉽구만. 이런 해변가랑 어울리는 옷도 되게 많이 팔아요.
하나, 셔츠 하나. 길을 살짝 건너야 될 것 같아.
다 너무 시원해 보여.
여기 인도가 없어.
오빠는 신발만 봐요. 신발, 신발 사기도 당하고 신발도 뜯겨지고 신발 때문에 제가 또 깨질 뻔했고 다양한 좀 위험이 <laughs> 위험 때문에
쪼리가 십 유로. 신발 좋은 거 살 거야, 한국 가면. 한국 가면 진짜 신발 좋은 거 살 거야. 완전 비싼 거 살 거야, 이제.
신발에 한 맺힐 것 같아.
신발 완전 좋은 거 살 거야. 나 좋은 거 사도 뭐라고 하지 마.
그러니까 뭐라 안 해. 내가 뭐라 한 적 있어? 난 제발 좋은 거 사라고 하는 사람이잖아.
이쪽으로 가자. 이쪽으로 가자. 이쪽으로 가자. 이쪽으로 가자.
그치?
어.
오빠 다쳐봤자 내가 좋을 게 뭐가 있어.
와, 육십오 유로.
<laughs>
우와, 무슨 시...
와, 여기도 뭔가 느낌 있어.
근데 우리가 요 중턱까지만
날도 너무 좋고 너무 예쁘고 좋다. 여기 타일로 된 공예가 많네. 아, 정말 여기가 마지막 집이면 정말 기념품 사고 싶은데, 아, 다 짐이라. 슬프도다. 나에게 남는 건 사진과 영상뿐이다.
이렇게 가볼까? <laughs> 예술거리다.
나 프린트래.
어? 오리지널 페인팅. 그림 그린 거라고. 프린트가 아니라 페인팅이라고. 작품이라고. 액세서리 여자들 환장하는 곳이구나 이게. <laughs>
귀걸이, 이런 데서 귀걸이도 한번 사보고 싶었는데 얼마 할까?
못해도 삼십 유로는 하지 않을까?
에, 이거는 가판인데?
그래도 물어봐. 성당에 들어갈 테냐?
아니.
들어가자.
그래. 포지타노에는 수영하러 오는 사람들이 진짜 많았는데요. 저희도 포지타노까지 왔는데 바다에 안 들어갈 수가 없어서 들어가서 열심히 놀았습니다. 이제 제법 저희 얼굴 탄 게 보이시나요? 바다만 보면 들어가서 까맣게 탔어요. 바다에서 보는 포지타노의 모습은 정말 이국적인 느낌이었습니다. 바닷물도 시원해서 더운 여름에는 정말 놀기 좋은 것 같아요. 꼭 바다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를 추천합니다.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